그럼 나얼은 어떻게 만나시게 된 거예요?
사실 그 전에 아이돌도 했어, 아이돌까지는 아니고 힙합, 예, 했었고 전 두 가지 정도 앨범이 살짝 안 됐거든요.
힙합. 네.
망했기 때문에 그 친구 같은 경우에도 어, 저처럼 한번 망한 팀에 있었어요.
네, 네. 네, 네.
앤썸이라고.
네.
어떻게 보면은 대중음악계에서 버려진 두 팀의 어떤 재활용?
근데 두 분이 어떻게 같이 하자가 되셨어요? 브라운 아이즈.
그거는 원래 브라운 아이즈가 아니라 팀 이 집을 하려고 제가 멤버를 구하고 있었어요.
네. 아, 네, 네.
네, 너무 아, 안타까워서 팀이라는 팀 망하고 음, 일단은 음악을 만들고 멤버들도 각자 각, 갈 길 가고 제 옆에 다른 그러니까 팀 중에 한 명이 남아 있었는데 둘이서 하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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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둘은 좀 그러니까 한 명 더 이제 한 명 더 이렇게 해서 하자 이랬었는데 그래서 구하고 있었어요.
네. 네.
그러던 와중에 만난 거예요. 네.
어.
그래서
그러던 와중에 만난 것 치고는 두 분이 너무 잘 어울리시잖아요, 음악이.
아
그렇죠?
그래서 만났는데 그 나머지 친구가 잠수를 다 또 탔네요.
네. 네.
그래가지고 두 병밖에 안 남은 거예요.
아.
그래서 두 명이서 계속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어차피 이제 팀이 한 명이 없으니까 이름 다 바꾸자.
네.
그래서 이제 브라운 아이즈라고 고민해서 짓고,
음. 그래서 두 분이 이렇게 만나서 같이 작업을 하시고 일집이 나온 건 두 분이 만나서 같이 하시기로 한 다음에 얼마나 있다가 나온 거예요?
네. 한 일 년 반? 네, 일 년 반?
음, 네. 그래도 두 분이 이렇게 같이 계시면서 좀 서로 힘이 되셨어요?
그쵸. 왜냐하면은 이 친구도 만약에 이게 해결 안 되면 군대를 가야 되는 상황이었고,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다른 길을 알아보아야 되니까.
벌써 일 년 그 노래가 아주 그 반응이 좋았잖아요.
네.
벌써 일 년 그 곡은 어떻게 지으신 거예요?
벼랑 끝에 선 심정으로 했어요. 그냥 거의 죽어라. 뭐, 뭐 이렇게 정해놓은 시간도 없이 안 하고 이것만, 이거 파고 이거 안 되면 나 가수 안 해.
모든, 모든 것 안 하고 이것만
그때는 이제 작업실 따로 없었고 집에 아파트인데 조그만 방, 제 방에서 다 기계가 이렇게 있고 피아노도 있고 그 방에서 막 했죠. 막.
계속.
네.
아, 그렇게 해서 나온 거군요.
네, 막 하고.
네.
근데 또 시끄럽잖아요. 아파트라 옆집 아저씨랑 싸우기도 하고 막 그러면서 만든 노래예요.
네. 아.
네.
깜짝 놀라시지 않으셨어요? 금방 음악이 쫙 거리에서 나오기 시작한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언제 반응을 느끼셨어요?
그, 그 다음 주.
바로요?
예, 나오고 다음 주 정도부터 그냥 그 강남역인가? 그 갔는데 다 죄다 제 노래인 거예요. 근데 그때는 방송 활동 안 했었고 신인이니까 저를 못 알아보잖아요. 그래서 아, 되게 신기해가지고 예, 이렇게 속으로 이렇게, 이렇게 옷걸이 걸고 다니는 거죠.
기분 진짜 좋겠어요. 어.
진짜 그랬어요. 너무 신나서.
얼마나 신나겠어요.
예.
그것도 벼랑 끝에서.
예, 예, 정말 이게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그런 건.
네.
예.
그러면 막 사람들이 찾지 않았어요? 방송국에서? 누구야? 이 가수 누구야?
예, 그쵸.
나와야 돼, 방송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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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죠.
근데 어떻게 하셨어요? 안 나오셨잖아요.
이제 안 나간 게, 아, 안 나간 거죠, 결국에는.
네.
근데 그게 사실은 저희가 라이브 프로도 준비하고 있고 이제 둘이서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사장님이 좀 놔둬보자.
음.
요거 하루에 삼만 장씩 나가는데 하루에, 하루에 삼만 장씩 나가는데 놔둬보자.
와, 씨. 와, 삼만 장. 네. 음.
네, 그냥 그랬죠. 네.
네. 그래서 끝까지 안 나오셨잖아요. 그래서 처음엔 얼굴 없는 가수 이랬잖아요.
그 중간에 이 얼굴 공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티비 그 연애 프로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거기에서 쇼케이스 했어요. 네.
아, 네, 네.
네.
그 얼굴이 공개됐더니 반응이 좀 더 좋아지던가요? 아니면 마찬가지던가요?
어, 좋아지지도 안 좋아지지도 않고 그냥 계속 그냥 잘 됐어요.
네. 잘 되는.
예, 그때는.
음, 네, 네.
음. 만약에 그때, 그때 공개했는데 안 됐으면 진짜 상처받았을 것 같아요. 진짜.
<laughs> 그렇죠.
예, 솔직히 상처받죠. 예.
네, 네, 네.
근데 그, 그렇진 않았고 그냥, 예.
네. 네.
그냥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때 마무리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